8월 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34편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묵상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우리가 두려움에서 헤어날 수 있는 방법을 4절에서 제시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또 다윗은 2절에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는 그런 정체성을 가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세상에서 이룬 성과나 인종, 재주, 도덕적인 노력 또는 가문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자신의 정체성을 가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할 때 결과는 무엇입니까? 5절에서 말합니다. 자존감의 기초가 든든해지고 두려움이나 수치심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정체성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8절에 보면 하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삶에서 하나님과 사랑으로 교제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맛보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음식을 맛보며 아, 이 음식 참 맛있네. 그렇게 그 음식의 맛을 보고 알듯이 그렇게 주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나에게 하나님이 정말 좋아? 라고 물으면 나는 하나님이 정말로 좋아. 너무너무 좋아. 그렇게 경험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편 34편의 표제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입니다. 사울에게 쫓겨 블레셋으로 망명을 갔던 다윗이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하여 미친 채 해야만 하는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멀쩡한 사람이 미친 채를 해야 할 정도로 상황은 절박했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선하심은 여전히 유효하며 맛보아 알 수 있을 만큼 확실했습니다. 모든 것이 절망적이었지만 다윗에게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좋으신 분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러한 절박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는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일을 2절과 3절에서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자신의 입술로 찬양하며 아울러 괴로움을 겪고 있는 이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 때까지 그들을 위로하며 그들의 마음에 참된 평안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과 어김없이 베풀어 주시는 사랑이 아니라 다른 데에서 우리의 자랑거리를 찾으려 할 때 걱정과 부끄러움과 좌절을 경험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이 주시는 기쁨의 빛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맛보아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